엄마, 엄마, 엄마. 이렇게 어여쁜 소녀가 꽃다운 나이에 사남매의 엄마가 되어 예쁘고 풍요롭게 우리를 꽃피우신 엄마의 사랑에 늘 감사합니다. 저는 진짜 몰랐어요. 엄마의 사랑이 이렇게 깊고 큰지요. 그냥 알아서 큰 줄 알았어요. 혼자서 잘하는 줄 알았어요. 원래 이쁜 줄 알았어요. 가끔 안겨자던 포근한 품에 따뜻하고 착한 심성을 갖게 했고, 아파서 끙끙대면 그 어느 때보다 꽉 안아 기도해 주시는 음성에 건강을 유지했고, 밭에서 갓 딴 재료들로 만들어주신 엄마의 집밥은 기운을 솟게 하고 앞날을 살아가게 해 주었습니다. 설거지를 하다가도 마당을 쓸다가도 땀을 닦다가도 퇴근길 언덕을 힘겹게 올라가다가도 선순아, 선미야, 아이고 선호야, 막내야 하고 어느 때고 허공에 대고 아이 이름을 불렀던 것이 왜 그랬는지 이제야 알 것 같아요. 미안해서, 고마워서, 보고 싶어서, 사랑해서. 엄마의 사랑은 감히 가늠이 되지 않아요. 그래도 아는 단 한 가지는 엄마가 우리 곁에 있다는 존재만으로도 고단하고 서러운 날이 다가와도 이겨내고 살아가게 한다는 것을요. 행복한 날에는 더욱 감사하게 살아가게 한다는 것을 알아요. 엄마, 건강히 행복하게 같이 살아요. 이제는 우리에게 기대에 쉬세요. 엄마의 백은 우리라는 걸 잊지 마세요. 사랑해요.
유난히 힘이 들던 날 꽃이 되어 별이 되어 내게로 다가온 당신, 소리내어 울고 싶던 날 운명처럼 연인처럼 내게 온 선물, 그대 없이 나도 없고 그대 있어 나도 있네요.
뽀뽀. 뽀뽀. 아니. 아이고, 이뻐라.
꿈을 꾸듯 그대와 걸어갈게요. 하늘까지 저 구름까지. 참 좋은 날 그 어느 날 우리 만난 날 또 시련이 우릴 막을지라도 우리 밝게 빛날 그날에 두 손 꼭 잡고 함께 걸어갈게요. 우리 그렇게 약속해. 그대 없이 숨 쉴 수 없고 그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있어 내가 사네요.
사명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